안녕하세요 조은아 씨입니다 날씨 보세요 저는 지금 에카도르의 바뇨오스라는 곳에 왔어요 바뇨오가 스페인어로 화장실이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왜이 마을이 바뇨오가 됐는지 모르겠어요 햇빛이 세긴 세다 오늘 이 아름다운 산골마을에서 여러가지 액티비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사람들이 놀러 오는 곳이에요 휴양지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여기 사람들도 도시보다는 훨씬 더 칠합니다 근데 아침이니까 일단 뭐좀 먹고 시작해야겠죠 관광도시라 먹을 게좀 비싸요 그리고 피자, 햄버거 이런 게 많았는데 여기도 싼 곳은 존재합니다 시장이고요 안녕하세요. 여기 바누스에서 제가 먹어보고 반한 게 곱창을 넣은 고기거든요 내장이랑 곱창 염통이랑 내장이 있습니다 선지랑 고수, 양파 이런 걸넣어주세요 이걸 여기다 넣어먹고 저번에 다른 집 갔었을 때는 이거 뭐냐고 물어보니까 선지라고 하면서 이건 안 먹지 하더라고요 아마 한국 문화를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제가 선지국을 오지게 좋아하거든 음. 선지랑 곱장이 들어간 에카도르식 국입니다 저 앞에는 다들 계란이랑 빵이랑 소세지 이런 걸 아침 먹는데 한국인은 어 국으로 아침을 시작해야죠? 이 국밥이 끝이 아니에요. 메인 디쉬가 나왔습니다. 얘네는 다 먹는 게 똑같냐? 밥이랑 소고기 감자 샐러드 살짝 질릴랑 말라카는데 그래도 빵보단 나아. 맛도 다똑같아 전국이 다똑같아 맛있다는 말입니다.

baño de agua santa. Santa Cruz. Porque sí. las aguas son termales, o sea, son calientes. Baño no es solo para urina, limpiar, claro. para, para... para duchar. Eh. No fuiste a las piscinas. No. Caliente. Sí. Caliente. Caliente y caliente. Muy calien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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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cias, muy rico. Ah, hoy el bien. amigo. ¿Cómo se dice? El coche. 멜코차 멜코차. 멜코차. 그래도 부러워서 올 포quito. 그만. 에서. 고맙습니다. 여시요. 맛있네. 친구, 당신은 알고 1 달러? 예. 아시아. 맛을 좋아하는. 예. 멘타. 아하. 단디아. 모라. 오늘 이스믹스. 그래서. 고맙습고맙습니 여시 산에. 아 근데 너무 달다. 여시 달아야죠, 그렇죠? Amigo, ¿cómo estás? Qué buen amigo, ¿todo bien? Todo bien, amigo. esperándote ayer, tu amigo. Pero ayer la clima era. Eh, eh. Hoy mejor. Hoy mejor. Eso. ¿Ya? ¿Tienes cuatro? Claro. Bastante gasolina, ¿sí? Sí, yo te lleno el tanque, tranquilo. Bueno. Una firma. Eso. ¿Quieres? Ok. Sí. Y pa para tu amigo. Listo. Ok, gracias. Y cuatro horas cincuenta. Ok. ATV라고 하죠 한 번도 안 타봤어요 근데 스쿠터보다는 좀더 안정적일 것 같아요 프렌트 네오트랄 레벨스 아럼 안녕! 자 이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날씨 너무 좋고 승차 후기 승차감은 별로 안 좋습니다 진동이 엄청 세서 그리고 그게 온 몸에 전달이 돼서 하반신이 아직도 저려요 온몸의 신경이 야릇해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코너링이 진짜 안 좋아요 까딱하다가 약간 다마스처럼 엎어지겠더라고 스쿠터는 차체를 기울여가지고 그 원심력을 상쇄할수 있는데 쟤는 차체가 옆으로 흔들리는 느낌이 들어 그래서 코너링도 빠르게 못하겠고 졸라게 시끄럽습니다 아우. 근데 재밌어요 몸은 엄청 힘들어. 그래서 오늘 끝나고 나면 기진맥진 될것 같은데. 지금 온 곳은 파일론데 디아블로라고 폭풍가봐요. 아. 어. 고라 보내스타데. 씨. Gracias. 아, 풀냄새 녹음이 짙구만. 우와. 쉬. 우와. 쉬. 장난 아니다. 사실 이런 경관을 오랜만에 봐서 맨날 시장바닥에서 사람들이랑 이야기만 했지. 와, 저거 불치는거 보세요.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 볼게. 이게 동굴이 갈수 있는 건가? 네. 아. 아니, 계속 이렇게 가야 되잖아. 야, 유격수인도 아니고. A yeah. -hoo -hoo. Nice! Are you ready? Yeah! yeah. Alright, yeah. I'm from South Korea. Oh. Really? My daughter's really good friend in Atlanta. Okay. She's from South Korea. Nice. Broadcast. Ah, a television?

아, 저거 보니까 수영하고 싶어 졌어요 여기는 수영을 못해요. 못하게 막아놨더라고. 없습니다 슬슬 하아아 q u a e s a c Tranquilo? t r a n 아하. m u t r a n q u i l o m u t 아까 보여도 나달? 네. 잘나자 다음으로 온 곳은 폭포입니다. 근데 아까 같이 큰 폭포가 아니고 수영할 수 있는 작은 폭포예요. 오랜만에 수영하죠, 진짜? 옛날에는 걸핏하면 스노클링 끼고 고프로 갖고 가서 물에 뛰어들고 그랬었는데 왜 이때까지 수영을 안 했나 모르겠어요. 아니 끝없이 내려가는데 올라올 때는 제법 힘이 좀 들겠는데? 이런 풀 처음 보지 않으세요? 남미를 제가 예전에 여행했을 때도 생전 처음 보는 풀들이 정말 많더라고. 와, <놀람> 잠깐만 잠깐만. 고무 고무 다리인가? 와, 막 물은 엄청 깨끗하진 않은데 그래도 안이 보이네요. 물 살짝 차갑습니다. 와차오 t 와 h o u s 차 오, h a t 뭐 house! w h 기 t a house! What a house! What a 아마리오 e e t a e t a t a o e 에레스 리코. 왜? 왜난 그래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오! 야, 여기 도착했다. 우와! 와! 차가워! 와, 신성 노름이 따로 없네요. 물에 몸을 담근다는 행위는 말이죠. 굉장히 신성한 행위입니다. 물이 깊건 얕건 더럽건 깨끗하건 물에 들어갔을 때 하는 그게 있어 저는 산이랑 물에 있을 때 제일 행복한가 봐요. 아씨, 계란 겁나 많아. 차 바이브레이션. 무이 있사도 페로. Bueno. b i e 어 Ya. m 마을을 돌아다니기에는 저게 소리가 너무 커. 나한테 후진 걸 줬나? 저거는 소리가 그렇게 안큰데내 거는 엄청 크더라고. 액티비티를 하나 더해 볼게요. 자. 드디어 왔어요. 제가 하고 싶었었는데 어때까지 기회가 없었거든. 나디 무에론. 아 don't know. I don't know. I 보고있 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5초 2분도. 5초 2분도. 손발이 저릿저릿해요. 딱 올라갔는데. 못할 것 같더라고 계속 아래 보고 있으면 못될 것 같더라고 역시 뛰기 전이 제일 무서워요 그라테 아스가 나라고 하시고 선글라스는 말이죠 제가 힙해 가지고 이걸 뚜들게 쓰는 게 아니고 보이시려나? 보시면 귀가 짝귀입니다 여기는 눈썹 아래 귀가 있고 여기는 눈썹 여기 끝에 귀가 있어요 그래서 선글라스를 끼면 이렇게 되는 기이한 현상 <laughs> 사실 진짜 못뛸줄 알았거든요 그냥 다 잘라버리고 건축업 하지 말고 다른 걸 해볼까 했는데 그한 3초, 4초 사이에 별의별 생각이 다들더라고요 집에 있는 엄마 생각도 나고 그랬는데 했습니다 이렇게 진을 빼고 나니까 배고파서 이것도 내장탕이네 진짜 내장탕이네 음. 오늘 할 거를 다 끝내서 뭔가 숙제를 마친 느낌이랄까 아이 여기는 소고기 아 감자네요. 통감자, 옥수수, 샐러드 이렇게 줬습니다. 제가 누가 보고 있으면 밥을 잘못 먹어 가지고 이따가 뵙겠습니다. 밤이 됐습니다. 햇빛을 많이 봐 가지고 낮잠을 잤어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얼굴이 탱탱 붙도록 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마을 안에 온천이 있거든요. 그래서 낮잠도 잤으니까 몸을 더노분하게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ATV 때문에 계속 덜덜거려서 그런지 몸이 이렇게 타이트해져 있어요. 온천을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 얼마 멀지 않은 곳에 온천이 있어요. 밤에 이렇게 쌀쌀한데 따뜻한 물에 몸을 좀 녹여보겠습니다. Buenas noches. ¿A quanto es? 4 d ó l a r e s 랄카? 노노 땡고 엠바 아 애써 수영 모자를 써야 되네 제가 숱이 많이 없긴 한데 파마하는 모자를 샀어요 물 색깔은 그렇게 깨끗해 보이진 않은데 어 오, 추워 오, 뜨거어뜨거 우와 어... 아 아우 아아아 아우 아시 에스메 호드 아아아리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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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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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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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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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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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아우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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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Ah, es porque... eso es, eh. mucho mejor. Oh. ¿Hasta cuánto tiempo? Cinco minutos. Ah, solo cinco minutos y afuera. 오, 화상이 은것 같은데? 개 뜨거워 진짜. 강하시구나 요러분들 g a c 아시 s Es como caliente, frío, caliente, frío. salvable. 와, 씨. 몸이 거의 마비가 됐어. <몬> 아, 이게 옛날에 아빠랑 목욕탕 가면 시원하다 하잖아요 제가 목욕탕을 안 간지 꽤 오래됐는데 이제 좀알것 같네요 시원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빠이